자, 여기는 포크 내려가면서 왼쪽이죠. 이쪽에 있는 터레인파크예요. 터레인파크. 그러니까 점프대 크게 만들고, 어, 레일도 깔고, 원래 이제 스키크로스를 이쪽에서 했죠. 여기서 대회를 여기서 했는데 이건 안 열었어. 그리고 이 아래쪽에 점프대 해서, 아, 아주 지금 아랫부분에, 어, 지난번에 와서 봤더니 잘 해놨어요. 그래서 지난번에 지산에 터레인파크 리뷰하면서, 아, 이것도 한번 리뷰를 해야겠다 생각해서 한번 다시 와봤어요. 어우, 보드 타는 분들이 점프하려고 저 대기하고 계시잖아요. 대기하고, 어우, 좋아요. 작은 점프대, 큰 점프대 많이 있고요. 안전을 위해서 당연히 순서대로 점프가 돼야 되겠죠? 어우, 좋아. 다음 분 내려가시고. 자, 내려가는 거 보고요. 옆으로 한번 지나가 볼게요. 오, 랜딩 존이 좋아요, 좋아. 보시면은, 어, 다치지 않게 잘 깎아놔가지고, 어, 랜딩이 좋아요. 아랫부분도, 그런데 립을 많이 감아놨어. 그래서 플립 계열이라든지 이런 게 쉽게 될 수 있도록 많이 감아놔가지고, 아, 대단하. 이쪽, 이쪽 립도 보세요. 어마어마하죠? 여-, 여기 부분도 그렇고. 아, 후, 대단하죠? 이 떨어지면서 바로 그 레일을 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레일 벽면도 탈 수 있고, 또 작은 레일을 탈 수 있게, 또 저쪽에는 하프하고 이어져요, 이렇게. 어우, 아주, 오, 에어 점프, <laughs> 점프 뛰었을 때 다치지 말라고 에어매트도 깔려 있어요. 이야, 여기, 여기 역시 걸어 올라가시죠? 힘들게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빨리 가서 이거 해야 돼. <laughs> 야, 올림픽 이후로 여기 이제 전문가가 많이 양산이 돼가지고, 이런, 어, 사실 이런 거 만들 때, 레일 만들 때 요 각도 감는 거 있잖아요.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 면도 굉장히 중요하고, 그래서 이거를 각도기를 이렇게 돼가지고 정확히 맞춰줘야 돼. 그렇지 않으면은 뛰는 기술이 달라지고 잘못하면 떨어졌을 때 크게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만들어줘야 돼. 그리고 또 레일 잘 깎였잖아요. 지금 보이시죠? 아, 그래서 위에 점프대도 그렇고요. 와, <laughs> 어, 에어매트 크게 깔아놨네. 최고예요, 최고. <laughs> 대한민국 최고 맞은, 맞는데요? 야, 하프도 아, 자, 일본에 가면은 유자와의, 아, 이시노마치인가? 아, 정확한 이름 제가 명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, 거기에 동양 최대의 하프가 있어요. 아, 그때 와서 굉장히 흉-, 흉측하던데 여기도 만만치가 않네요. 어, 터레인파크. 어, 정말 <laughs> 어, 정말 좋습니다. 한번 뛰시는 거 한번 볼까요, 이분? <laughs> 어, 이렇게 해서 쭉, 어, 많이 올라갔어요. 좋습니다. 아, 이 최고입니다, 최고. 한번 더 볼까요, 이분도? 아차. <laughs> 재밌네요. 아, 휘닉스파크 짱이에요, 짱. <laughs> 어, 여기서 탁 치고 지나가시는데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